저번 계곡 산행 시 멧돼지를 만나서 혼쭐 났던 이기세 폭포를 만나러 왔습니다. 여기는 비가 200mm 정도 와줘야지만 멋진 폭포수를 만날 수 있는 비와야 폭포입니다. 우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기세 폭포는 대구시 동구 도동에서 평강동으로 가는 길 우측에 자리한 계곡으로 다리로 해서 계곡을 건너겠습니다. 다리를 건너 산불초소를 지나 계속 치고 오릅니다. 산불초소 뒤에 제1폭포가 있습니다. 여기에 뱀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이기세 폭포는 비가 와야 물이 있는 폭포입니다. 요즘 장마라 폭포수가 있나 한번 와봤습니다. 일폭포 상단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두 번째 폭포에 왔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많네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폭포입니다. 물줄기가 장난 아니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기세 계곡에서 두 번째 폭포가 제일 멋스럽습니다. <laughs> 흙탕물이라서 뱀 있을까봐 물속에 들어갈 수가 없네요. 계곡은 비가 오면 뱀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장화를 신고 왔습니다. 장화를. 여기가 아까 두 번째 폭포 상단입니다. 이기세 폭포, 이곳은 비만 오면 장관입니다. 근데 비가 한 200mm는 와야지만 폭포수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기세 폭포 이쪽 바로 위에가 비박하기 딱 좋은 마당바위가 있습니다. 이기세 폭포 다 왔습니다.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기세 폭포는 깊은 협곡입니다. 이기세 폭포 초입에 다 왔습니다. 이기세 폭포는 너무 비가 많이 올 때는 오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이기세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많네요. 여기가 이기세 폭포입니다. 비가 더 많이 왔으면 장관일 텐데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그래도 대단합니다. 여기는 비가 안 오면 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폭포 소리를 감상해 보십시오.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습니다. 이기세 폭포는 물이 정말 많을 때는 물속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떠내려갑니다. 아마 이 산속에 있는 뱀들도 수백만 마리 떠내려갔을 겁니다. 이야, 나이아가라 폭포가 안 부럽습니다. 꼭 중국의 협곡 같습니다. 대구 사람들도 잘 몰라 찾는 사람이 없어서 제 혼자서 독채로 <laughs> 전세를 내고 있습니다. 이야, 좋다! 이기세 폭포를 보고 상단으로 올라가면 비박하기 좋은 마당바위가 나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차. 통천문을 지나면 곧바로 마당바위입니다. 통천문을 지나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마당바위입니다. 여기서 비박하면 끝내줍니다. 여기가 또 조망이 좋거든요. 도동이 다 보입니다. 여기에 원형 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와, 자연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신기하다. 아침에 비가 소강 상태가 잠깐 되길래 이기세 폭포가 보고 싶어서 달려왔습니다. 이제 회군하겠습니다. 이 위에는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여기 마당바위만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오늘은 뱀을 발견하지 못했네요. 전에 왔을 때는 뱀이 엄청 많았었는데 오늘은 한 마리도 못 봤습니다. 원래 비가 오고 나서 뱀들이 숨쉬기가 힘들어서 나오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요즘은 비가 자주 와서 등산을 못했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엄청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물도 많고 뱀도 있을 것 같아서 안전무장을 하고 왔는데 뱀도 없고 물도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며칠 동안 비가 온 거에 비하면. 장화를 신고 오니까 엄청 편하고 좋습니다. 간만에 폭포를 구경하고 오니까 기분이 새롭습니다. 늘 요즘 비 온다고 방구석에만 있었는데 다리를 건너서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떠나기 전 마지막 보너스.
이기세 폭포도 오랜만에 왔더니 많이 바뀌었네요. 깔끔하게 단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빌며 마무리합니다.